네, 살아있는 권력수사. 정치검사 윤석열 검찰총장을 스타로 만들려고 보수 언론이 만든 용어를 기억하십니까? 그 이름도 찬란한 살아있는 권력수사, 살권수입니다. 살권수의 주인공 윤석열 검사가 대통령이 된 나라에서 과연 살권수는 존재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운명 공동체인 한동훈 검사를 법무부 장관에 앉히고 검찰은 물론이고 경찰, 감사원을 총동원하여 권력을 뺏긴 야당만을 표적으로 삼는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죽은 권력 수사, 사권수가 난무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살권수로 대통령이 된 윤석열 대통령 정권 하에서 살권수는 없고 사권수만 존재한다니 참으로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대통령 선거 TV 토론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가 주식 전문가에게 계좌를 맡기고 일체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재판 과정에서 주식 브로커가 김건희 여사에게 매수 지시와 승인을 받고 주식을 샀다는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잠깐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아무 적이 없습니다.
여보세요?
네, 이사님, 저입니다. 지금 2,375원이고요. 아니요, 1,000주씩 걸려있고 지금 시가가 2,450원, 고가가 2,485원, 저가가 2,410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조금씩 사볼까요?
네, 그러시죠.
네, 그러면 2,400원까지 급하게 하진 않고 조금 조금씩 사고 중간에 문자를 보낼게요. 네, 이사님, 입니다.
네네.
오늘도 도이치모터스 살게요. 2,500원까지.
아, 전화 왔어요?
왔어요.
사라고 하던가요? 그럼 좀 사세요.
그럼 어제처럼 천천히 사겠습니다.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아무 적이 없습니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녹취록이 조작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짓말을 한 겁니까? 유동규 전 본부장은 2021년 10월 3일 구속되었고 2022년 10월 20일 출소했습니다. 정확히 383일 되는 날이었고 같은 날 김용 부원장은 구속되었습니다. 검찰은 383일 동안 224번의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출근길 슬그머니 민주당사를 침탈했습니다. 225번째의 압수수색입니다. 반면에 그 383일 동안 부인과 장모 사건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0번입니다. 넘쳐나는 증거를 무시하고 제대로 된 확인조차 하지 않습니다. 검찰에게 김건희 여사는 그야말로 투명인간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합격력 위조, 논문 표절 등의 국민적 의문을 김건희 특검을 통하여 해결하지 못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거짓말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촉구합니다. 김건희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살건수는 없고 사건수만 난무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정치검찰이 구속을 연장하지 않고 풀어준 유동규, 12년간 로비를 해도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 말한 남욱. 국민들은 이제 이들이 무슨 말을 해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은 윤석열 정치검찰과 유동규와 남욱은 이미 이재명 죽이고 우리는 같이 살자 배에 함께 탑승한 끈끈한 이해관계로 뭉친 동업자일 뿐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정치 탄압에 몰두할 때가 아닙니다. 더 시급한 경제 살리기와 민생을 챙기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